유럽 전기차 시장에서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30일 시장 조사기관 자토 다이내믹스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유럽 전기차 시장은 전년 대비 25% 성장해 총 119만 대 이상이 판매됐습니다. 브랜드별 순위에서는 폭스바겐이 전년 대비 78% 증가한 13만 5,427대를 기록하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 테슬라 10만 9,262대, BMW 9만 4,658대, 아우디 7만 4,561대, 스코다 7만 1,789대가 뒤따랐습니다. 국산차 중에서는 기아가 5만 5,915대, 현대차는 4만 6,380대로 각각 7위와 10위를 기록했습니다. 폭스바겐의 판매를 견인한 주력 모델은 ID4, ID7, ID3 등 ID시리즈 3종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델별로 보면 가장 많이 팔린 전기차는 테슬라 모델 Y로 68,801대가 판매돼 여전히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중국 업체들의 약진입니다. 비야드는 전년 대비 311% 증가한 7만 500대를 판매, 유럽 시장 점유율을 5.1%까지 끌어올렸습니다. 6월에는 기아를 제치고 브랜드 전체 판매 10위에 진입, 본격적인 유럽 공세를 예고했습니다. 한편 그룹별 전체 판매량에서는 폭스바겐 그룹 180만 대, 스텔란티스 104만 대, 르노그룹 70만 대, 현대차, 기아 54만 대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전통 강자와 신흥 세력의 전기차 격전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하반기에는 어떤 브랜드가 웃게 될지 주목됩니다.